잤다 크롱, 패스 크롱, 잤다 크롱. 자, 크롱 받아. 어머, 얘들아. 누나 안녕하세요. 크롱, 써니 안녕. 얘들아 안녕. 어머, 그런데 뽀로로, 너 얼굴이 왜 그래? 어머, 크롱, 너 왜 그렇게 지저분하니? 크롱, 크롱, 축구했다 크롱. 아, 누나, 우리가 축구를 했어요. 그래서 좀 지저분하죠? <laughs> 그래도 누나, 아, 우리 빨리 씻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옷도 이렇게 지저분한데. 그래. 이거 옷은 세탁기에 돌려야 될 것 같고 얼굴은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에이, 누나. 아, 우리 집에 오늘 택배가 하나 오기로 했거든요. 누나, 사실 제가 빨래가 하기 너무 귀찮아서 세탁기를 하나 주문했어요. 누나가 한번 같이 좀 조립 좀 해주실래요? 그래? 그럼 뽀로로네 집으로 가야겠네. 우리 그러면 뽀로로가 어떤 세탁기 주문했는지 같이 보러 갈까? 좋다 크롱, 빨리 와라 써니 크롱. 알았어. 누나 갈게. 누나, 제가 먼저 가 있을게요. 뽀로로 뽀로로 들어오는데 이게 왔더라고. 아, 엄청 크다 크롱. 이게 뭐지? 우와, 상자에 뭐라고 되어 있지? 뽀로로 멜로디 아기 세탁기? 오, 우와. 우와, 옆에는 또 이렇게 되어 있네. 옷걸이도 있나봐. 우와. 자, 우리 한번 같이 뜯어볼까? 안에는 어떤 게 있을까? 자, 이거는 뭐야? 뽀로로? 오, 역시 제가 주문한 거라. 자, 저랑 똑같죠? <laughs> 제가 여기 붙어 있어요. 제 트레이드마크. <laughs> 그렇구나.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지? 이건 뭐지? 자, 여기. 자, 막대가 하나 있고요. 자, 이거는 어디에 쓰는 걸까요? 이것도. 자, 이거는 세제. 여기 옷도 있네요. 이거는 옷걸이, 옷걸이도 3개. 다음엔, 이거는, 궁금해, 궁금해. 이게 뭐지? 유연제, 섬유유연제.
자, 그리고 이거는 다리미. 다리미도 있고요. 이거는 또 어디에 쓰는 걸까요? 자, 이거는 수도꼭지처럼 보이고요. 자, 우리 한번 같이 조립을 해볼까? 좋아요, 누나. 누나가 먼저 조립해주세요. 알았어. 자, 여기에 먼저 끼고. 자, 다음에 자, 이렇게 물 나오는 수도꼭지. 이거는 여기에다가 치고, 다리미는 여기 위에. 자, 이 막대를 여기에다가 끼우고, 자, 이렇게 끼우고 위에다가 자, 꼽아주고요. 이것도 뒤에다가 꼽아주고요. 자, 이거는 섬유유연제. 자, 이 섬유유연제는 여기다 올려놓고, 옷걸이. 이 옷은 빨고 놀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이 세제. 세제는 이렇게 예쁘게 접어서 짜잔. 자, 여기 위에 올려놓고, 자, 옷걸이는 여기 있죠. 옷걸이 3개. 옷걸이 3개는 저기 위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옷걸이는 여기 옷걸이에 넣고, 여기도 넣고, 여기 뒤에 넣고. 자, 새로운 옷은 한번 빨고 입어야 되겠어, 뽀로로. 응, 알았어요, 누나. 자, 뽀로로, 우리 세탁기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열어볼까? 좋아요, 누나. 우리 빨리 한번 열어봐요. 응, 알았어. 자, 뭐가 있지? 오! 이게 뭐야? 우와! 예쁜 스티커가 있다. 우리 이 스티커 한번 붙여볼까? 누나가 좀 예쁘게 좀 붙여주세요. 응, 알았어. 잠깐만. 먼저 이거부터 먼저 붙여볼까? 우와, 예쁜 패티가. 자, 루픽 있고요. 에디 있고요.
포비 있고요. 크롱 있고요. 여기 루피가 있어요. 어디다가 붙여볼까요? 여기 옆에다가 붙여볼까 우리? 좋아요 누나. 그래, 자 예쁘게 짠. 짜자자자자자자자잔 짠짠짠짠 짜잔. 우와, 예뻐요. 우와, 역시 이렇게 꾸며야지 예뻐진다니까. 그래. 자, 다음에 또 하나 더 남은 거. 짜자자자자자자. 스티커를 떼고, 자, 이번엔 이쪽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잘 안 붙여질 때는 자자자자자자 예쁘게. 자, 여기 패티 얼굴 있고 여기 루피 얼굴이 있네. 누나, 하려면 에이, 다른 친구 얼굴 말고 제 얼굴을 하셔야죠. 아이, 그래도 친구들 얼굴도 보이니까 너무 좋다. 잠깐만, 또 다른 건 또 어디다 붙이는 거지? 자, 이거는 자, 뽀로로. 짜자잔. 자, 나머지 여기 두 개는 우리 옆에다가 붙여주자. 자, 다음에 여기 반대쪽. 자, 뽀로로 다 붙였어. 우와, 누나, 이야, 진짜 멋있는 세탁기가 됐어요. 이제 우리 빨리 빨래를 한번 돌려봐요. 알았어. 우리 그러면 세탁기에다가 먼저 빨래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빨고 입어야 돼. 새 옷을 사면은 한 번씩은 빨고 입어야 된다, 얘들아. 예, 알겠어요, 누나. 자, 다음에 자, 여기 세제를 넣고요.
자, 세제 넣고요. 그 다음에 유연제도 넣고요. 자, 한번 돌려볼까요? 누나, 이거 어떻게 작동하는 거예요? 누나가 한번 해보세요. 궁금하다. 그럼. 응, 알았어. 누나가 한번 작동해볼게. 자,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 될 것 같아, 뽀로로. 우리 한번 눌러볼까? 응, 알았어요, 누나. 자. 우와, 막 돌아가요, 돌아가, 누나. 우우, 막 돌아간다. 빨래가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그럼 깨끗해지겠다, 그럼. 우와, 누나. 오, 빨리빨리, 이게 빨리 세탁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빨리 깨끗해진 옷을 볼 거잖아요. 그래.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이제 다 됐나? 이제 다 됐다. 자, 우리 한번 꺼내볼까? 궁금해요. <laughs> 자, 꺼내고. 우와, 정말 깨끗해졌네. 자, 이 옷은 말려야 되니까 우리 옷걸이에 걸어야겠지? 누나, 옷걸이는 제가. 어차. 으이차, 으이차, 아하. 누나, 제가 이렇게 점프를 잘해요. 자, 옷걸이 가져왔어요, 누나. 자, 빨리 옷 걸어주세요. 응, 알았어. 자, 옷을 깨끗하게 빨았으니까 잘 말려야겠지? 예쁜 원피스네. 자, 이것도 누나가 잘 걸어놓을게. 다음 옷은요. 여기 옷. 자, 이것도 누나가 이번에는 잘 걸어볼게. 자, 뽀로로가 올라가서 옷걸이를 가지고 내려오기 힘들지? 그러니까 누나가 대신 해주는 거야. 히히, 누나는 센스쟁이라니까. 자, 이거 봐. 옷. 자, 깨끗하게 건조를 해야겠죠? 그런데 누나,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누나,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글쎄, 무슨 소리지? 뽀로로, 뽀로로. 이게 누구 소리지? 콩순이 소리인 것 같기도 하고. 아, 뽀로로. 콩순아, 어떻게 우리 집에 왔어? 아, 너네 집 세탁기 새로 샀다면서? 아, 그래서 너한테 뭐 한 가지 부탁하려고. 어? 뭔데? 사실 우리 콩콩이가 어제 응가를 했거든. 그런데 우리 집 세탁기가 고장났어. 너가 좀 빨아주면 안 될까? 그래? 아, 그런 거라면 우리 집 세탁기 넌 줄 어떻게 알고 왔어? <laughs> 소문 듣고 왔지. <laughs> 그래. 알았어. 그러면 이거 두고 가. 내가 다 빨아서 너네 집에 갖다 줄게. 고마워, 뽀로로. 자. 아, 그래? 자, 콩순아, 너 그럼 집에 가 있어. 내가 이따가 꼭 갖다 줄게. 응, 알았어. 뽀로로 고마워.
크롱 크롱 크롱. 뽀로로 왜 그러나 크롱. 야, 콩콩이가 응가를 했대. 응가를. 으아, 아우, 야, 진짜 응가 많이 했다. 야, 이거 빨리 세탁기에 넣고 빨리빨리 빨아서 갖다 주자. 알았다 크롱. 자, 넣고. 자, 세탁기 돌리고. 자, 이러면은 아주 깨끗해지겠지? 깨끗해지겠다, 크롱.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자, 이제 빨래를 한번 꺼내볼까? 꺼내봐라, 크롱. 자, 한번 꺼내보자. 자, 콩콩이 팬티가 짜자잔! 이야, 콩콩이 팬티! 우와, 깨끗해졌다. 우와, 콩콩이 똥이 하나도 없네. 에헤, 이제 냄새 안 난다, 크롱. 그래, 그래. 이거 우리 콩순이네 집에 빨리빨리 갖다 주자. 그런데 크롱, 너 얼굴 씻어야 되지 않을까? 크롱, 크롱, 뽀로로도 씻어라, 크롱. 아, 그래? 그러면 우리 세탁기 안에 들어가서 목욕이나 할까? 좋다, 크롱. 자, 우리도 문 열고. 자, 세탁기 안에 쏙 들어가 보자. 자자자자자. 자자. 그런데, 숨 막혀. 크롱, 크롱. 아, 숨 못 쉬겠다. 크롱, 크롱, 크롱. 얘들아, 뽀로로 크롱, 너네 어디 있니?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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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저희 좀 구해주세요. 어머, 너네 설마 세탁기 속에, 어머, 얘들아. 어머, 뽀로로, 크롱. 누나, 이제 살 것 같아요. 크롱, 크롱. 크롱. 아, 이제 살았다, 크롱. 얘들아, 너네 세탁기 속에 들어갔었어? 아이, 저희도 깨끗해지고 싶어서요. 크롱, 깨끗해졌다, 크롱. 그래도 얘들아, 너무 위험해. 세탁기 안에 들어가면 아주 큰일 날 수 있다고. 알았어요, 누나. 앞으로는 들어가지 않을게요. 크롱, 미안하다, 크롱. 크롱, 크롱. 콩순이 크롱, 크롱. 아하, 맞다, 맞다. 빨리빨리 콩콩이 팬티 갖다 줘야 되겠다. 아. 누나, 누나, 우리 콩콩이 팬티 깨끗하게 빨았으니까 그거 갖다 주고 올게요. 갖다 주고 올게, 써니. 그래, 그래. 너네 조심히 잘 갔다 오고 다시는 세탁기 속에 들어가면 안 돼, 알았지? 알았어요, 누나. 아, 누나, 우리 잘 갔다 올 동안 누나 여기 있어요, 알았죠? 크롱, 크롱 여기 있어. 그래, 알았어. 잘 갔다 와. 안녕. 누나, 저희 갔다 올게요. 안녕.